속이지 말라. 성내지 말라. 많음을 구해 탐심을 내지 말라. 이 세 가지를 법답게 이행하면 평상심이 항상 하리라. 법구경. 거짓을 멀리하고 진실에 머물지어다. 분노를 버리고 자비로운 마음을 품을지어다. 욕심을 내려놓고 족함을 알아 만족할지어다. 이 세 가지 법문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자는 평상심의 고요함 속에서 늘 안락하리라. 진실한 말과 자비로운 마음과 족함을 아는 지혜, 이것이 바로 해탈의 길이요 깨달음의 문이니라. 모든 번뇌와 고통은 이 세 독에서 일어나거늘 이를 끊어내는 자는 참된 자유를 얻으리라. 비구들이여, 이와 같이 정진하여 청정한 마음으로 도를 닦을지어다.